오늘 월급 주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카바소 사이디 smart, you are smart. 사이디 카바소가 월급 이렇게 이제 다 월급표 나오는 대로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월급 봉투에다 넣어주고, 그리고 우리 신신부님이죠? 아니면 누가 보내?
아니요, 여기 직원들이 주고요. 저는 나머지 이제 제가 요거를 좀 넉넉히 줘요. 예, 왜냐하면 남는 돈이나 혹시나 또 추가될 수 있는 사항이 있기 때문에 넉넉히 주고, 저는 이제 거스름돈을 받아서 최종 검사만 하는 거예요.
네, 여기 용접팀들인데, 이제 기술이 좋아갖고 용접을 잘해요. 이 신학교 성당 트러스트도 이 친구들이 다 짠 거예요. 이제 완전히 기술자들이 됐어요. 우리가 여기 월급을 다른 데보다 1.5배 정도 더 줘요. 예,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 아주 기쁘게 일을 지금 하고 있어요. 한 지금 110명 정도 여기서 <clears throat> 일을 하고 있는데, 사람 일자리가 없으면은 집에서 뭐 먹는 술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 일을 하니까 아주 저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저 버스에 이제 월급 타러 오는 겁니다. 예. 네. 네. 물리셔니
위로.
여기 이제 월급 타러 온 겁니다. 다 이제 우리가 이런 유니폼을 입혀갖고 우리 안에 이제 여기 1000만 평이니까 누가 우리 저기 스텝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옷을 다 맞춰서 이렇게 입혀놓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있다라는 게 그게 좋은 거예요. 이 사람이 아무 일도 안 하면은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또 뭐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정말로 가장 기본적인 인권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한 1000명 정도까지만 채용을 하면은 여기 얘네들 밥벌이는 다 해요. 그리고 또 우리 이제 피정객들이 이제 앞으로 오게 될 거거든요. 피정객들 이거 먹는 것만 해도 얘 뭐 바깥에 물건 안 내다 팔아도 돼. 그래도 요즘 바깥에다 물건 뭐 내다 팔어?
오시기 전에는 계속 토마토랑 뭐 저 eggplant 이런 거 계속 나갔었어.
Sunday bwade.
아, 이름 부른다.
네, 이제 시작합니다.
Bwada Joyce.
네.
De bora bwade.
여자 직원도.
Mogani. Bwada Mogani.
저는 주말
잉그램.
따로
네, 이렇게 이제 월급을 타 가는 거예요. 하루에 70콰차면은 3,500원 정도, 하루 일당에 3,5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3,500원.
그래서 내가 무슨 계산을 했느냐면은 3,500원이면은 10명이면은 35,000원, 100명이면은 35만 원이잖아.
네.
35만 원인데 이게 30일 일하면은 900만 원이잖아.
네네.
900만 원, 100명 일해도. 근데 우리가 그 되살림 후원회비가 한 달에 1억 2천 들어와. 거기서 1,000만 원 여기 딱 내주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은 100명 충분히 쓰는 거지.
네.
예. 그래서 우리 되살림 후원 회원들이 진짜 하는 일이 많아. 자, 우리 되살림 후원 회원 여러분들은 진짜 지구를 되살리고 잠비아를 되살리고 있습니다. 아, 많은 분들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 급여는 세금을 안 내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주는 거예요. 매매가 없이.
오, 엄청 좋네.
근데 그 평일 급여는 아싸라고요. 요거가 이제 5% 요거를 매월 초마다
Now weekend.
그러니까 직원들 급여가 늘어날수록 세금도 늘어나는 거예요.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